어우, 뜨겁다, 야.
여기는 천국이다, 천국.
왜 여기가 갑자기 천국이야? 아빠 차는 안 시원했어?
아니, 멀미도 났고 안 시원했고.
멀미도 했어?
아빠 마지막에 치즈 차림 이거 먹자, 이거.
치즈다리?
어, 볶음 칠.
그래. 여튼 엄마가 오면 시킬 거야.
나 할 말 있어.
대표 메뉴 눌러봐, 대표 메뉴.
나 한 말 있는데 공깃밥, 공깃밥 하나만 줘.
공깃밥 하나만 줘?
난 이제 몸이 조금 풀려. 이것 봐봐.
집에 여기 계란찜도 있고 떡갈비도 있대. 어, 떡갈비.
뜰갈비. 아, 으아.
우와, 우와. 자, 물.
조금씩 풀린다, 멀미, 멀미가.
멀미가 풀려?
어.
대단하네.
나 할 말 있어, 엄마. 나 할 말 있는데, 나 할 말 있는데, 공기, 일반 공깃밥 하나만 줘.
조용, 아빠 봐.
일반 공깃밥.
계란찜은?
계란찜 먹을래.
어.
아침이, 사랑해요, 아침.
이빨 빠져가지고.
네.
끓으면 뒤집어서 사 분 정도. 맛있게 드세요.
어우, 되게 진하다, 색깔이.
나 할 말 있어. 난 공깃밥.
이게 물갈비?
어?
물갈비라고 그런다고?
공깃밥.
알겠어요.
자꾸 이 공깃밥 공깃밥 거려, 우리 지민이는.
공깃밥.
네네, 감사합니다.
자, 자, 공깃밥. 됐어? 애들 먹을 수 있는 반찬이 콩나물. 뭔가 비주얼이. <laughs>
이거 만져보면 어떻게 돼?
맛이 없으면 어떻게 하냐고?
아니, 터지면.
안 퍼지면? 자, 만두 먹어봐.
응, 고기, 고기 터진 만졌네.
손으로 잡아도 돼. 맛있어?
좀 물어봐야겠다.
치즈는 얘랑 얘 싸우고 있던데?
싸우고 있다고? 사이가 나쁘대?
근데 왜 이거 또
아니, 천천히 보자.
재롱 발표의 마지막 게 했는 거.
맞아, 재롱 발표할 때 썼던 거지? 뭐야 이름이?
그치?
맞아, 부채야, 부채. 어, 이거 제주도다, 제주도. 어, 물속에 들어갔어. 어, 올라가봐. 그거 서봐.
두 손을 모아 용왕밥을 담아보세요. 두 손을 모아. 앞에 있는 글씨 읽어봐.
뼈와 아들을 결국 마음으로 그분은 자기 인생의 마음을 다가
던져봐. 저 앞에 있는 아저씨가 따봉해준다. 야. 박수 쳐준다. 어, 배 간다, 배 간다. 저 위에 서봐.
아하 요새
지민이 빠진 거 아니야?
근데요, 엄마가 박을 타는디 박 타는데 무슨 소리가 있으려마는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것이었다. 얼씨구나 얼씨구 얼씨. 그때요 신구나 처자 말을 들어보니 하루가 이틀.
병풍 만드는 것도 여기 있다. 병, 병풍. 병풍이 뭔 줄 알아?
몰라.
몰라?
이것 봐봐. 아빠 이것 봐봐. 금색.
금색이야?
이것만 뿌리고 있 됐다. 아빠 이것 봐봐. 여기서부터 봐봐.
<laughs>
겨우 네 가지 색.
내가 해서 만들었어?
응.
잘했어. 꼭 포즈를 그렇게 해야 돼? <laughs>
난, 나는 열 가지 색이 넘어.
그래.
열 가지.
지금 열심히 그려요. 못 가고 만들기? 승현아 이거 재밌겠다. 이리 와봐.
지금부터 목가구 만드는 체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gasps> 뭐가 만들어졌어?
가구를 선택해주세요. 드디어 완성! 멋진 병상이네요. 상설 전시실 이 소목장 코너에서 다양한 목가구를 자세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 지민이가 만든 거 보러 가면 돼. 어.
자각지.
뭐 이렇게 잘 맞춰, 우리 지민이? 잘 찍네?
어, 알면서 찍는 거야? 대나무 껍질로 만든 실이래.
이거는 채살대우리.
그게 제일 신기해?
이것도 신기하고, 이것도 신기하고, 저것도 신기하고, 그리고 이거.
응.
이것도 신기하고, 이것도 신기해. 상어.
음.
상어 어떻게 밀어서 꼭지로 만들까?
상어 껍질이 두꺼운가 보다, 그치?
응. 이거
음, 까끌까끌하네. 상어가 제일 재밌어?
재밌어.
상어피.
새 가죽. 새거
맞아, 새가죽이야? 소가죽. 우리 쇼파도 그렇고 다 이걸로 만든 거야.
물소불. 이거는 전복 껍질.
음, 전복 껍질.
멋지지만 조금 부끄러워.
멋져? 아이고, 눈부셔라.
그러니까.
날씨가 좋네요. 열었을라나? 기획인데? 다쳤어요.
헐.
다쳤어?
우와.
여기서 그거 해야지. 신기하네. 내가
돌 속에 구리가 있는 거지, 그치?
이것도 칼.
그치. 금 귀걸이래, 귀걸이.
오, 귀걸이.
귀걸이.
어, 항아리, 깨진 항아리. 오늘 전시 큰 칼? 어, 뚜껑 있는 감, 감, 긴목 항아리. 이자, 의, 자, 손, 이 생긴 청동걸.
이런 거 할머니 집 가면 하나 있는데.
어?
승현아, 무형 문화재가 뭐게? 무형이 뭐게? 무형.
형태가 없는 거.
맞았어. 아우, 우리 승현이 똑똑하네. 한문이야, 한문. 없을 무. 그럼 문화재가 뭘까?
문화? 문화유산.
그러니까 문화는 알겠는데 문화재가 뭘까?
문화재?
음.
예전에 사용하던 낱말. 문화유산.
<laughs> 어, 공연장도 있네.
이거 만져도 되는 거지?
안 되지.
왜?
안 되지.
빠지지. 네 손이 안 닿아, 저기까지. 그냥 이리 와. 못 들어간다니까. 그러니까. 승현아, 들어가자.
네, 이거 정리한 거다.
지민아?
티비가 여러 개네.
집이가 여러 개야? 헉, 새소리 나, 새소리. 한옥 꾸미기래, 한옥.
하나?
어. 너가 집을 꾸미는 거야. 항아리도 있고.
장롱.
응.
사진 한 번만 찍자.
그래, 앉아. 올라가지 말고 앞에 앉아. 들어갈 수 있대? 신발 벗고 들어가래? 사랑방 이용 안내. 아, 쉴 수 있네. 여기가 사랑방이래, 얘들아. 앉아, 얘들아.
아, 좋다.
좋아. 문 다 열어놔. 닫지 말고. 열어놔.
기도 부수.
집도 부셨어? 음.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들어와봐. 여기 앉아봐. 여기가 실제 집이라고 생각해봐. 그럼 이 처마마루가 저 끝에 있겠지? 앞에 연못도 있고 비도 오고 이렇게 저녁 노을을 바라보면서 쉬는 거지.
생각이, 생각이 전혀.
생각이 전혀 안 나? 상상력이 부족하네.
난 상상력이 좀 더 편안해졌어.
그래, 고양이도 지나간다.
우리 집에 고양이 지나간다.
아이고, 고양이 기지개를 피네.
똥고양이. 생겼다, 우리 집에.
그치?